그럼 집에 가야겠나?
일단 좀 뭐 쉬자. 아니, 더 할 거면 얘기해라. 갈 데 또 있다. 불 좀 비춰. 불이 내 거 이거 너무 약하다. Thank you.
야, 사이즈.
사이즈 죽인다 이거. 와. 이마 뭐 무섭다 하나. 심해 시키프로. 2차전 다녀왔습니다. 아는 형님한테 자리 양보했었는데 딴 데 가려고 갔더니 자리 없어가지고 <laughs> 같이 했어. 살아있네. 아직 살아있고 다 살아있네요. 아, 사이즈 좋고. <clears throat> 제일 작은 거 내가 잡아. 줄 세워보자. 빨리 와야 되는데.